기다려보세요. 도전!
생존 시작.
님 방 들어가가지고 총 많은 거 있, 많은 방 있으면 말해봐.
여기 샷건.
아니야. 난, 아, 씨, 방 고를까? 나 방 골라야 돼. 나 방, 첫 방에서 나온 총 들고 우승하기라서 방 골라야 돼요, 지금. 기다려봐. 아, 나 저 방, 저 방으로 갈게.
아, 들어가면 안 돼요?
이 방, 이 방으로 할게.
아, 그럼 아파트는 안 되는 거예요?
저는, 네? 아니, 총알은 먹어, 총알은 먹어도 되는데, 첫 방에 나온 총으로 무조건 해야 돼요.
아파트도 한, 아, 총만.
근데 제가 스나밖에 없네요. 권총이랑. 오케이. 저 스나밖에 못 써요. 스나 알 좀 몰아주세요.
네.
저 스나밖에 못 써요. 대리님 어서오세요. 좆됐다. 좆됐다. 스나 하나네요. 진짜 조졌다. 융이 안녕. 진짜 조졌다, 이거, 형들. 와. 실화냐, 이거?
강력한 우승 후보가 제거되었습니다.
저 어떻게 해가지고 두 명이서 빠져나왔는데,
아님, 님, 제 옆에 붙어 있어야 돼요.
바로 두 명을 만나버리네? 아프리카 하세요?
예, 아니, 죽었어요?
유튜브 하세요? 아프리카 하세요?
아, 죽었으면 말 걸지 마세요.
<laughs>
Wow, first kill! 내가 주인공이다!
아프리카 하는데, 님, 저 미션 있다고 그렇게 말까지 했는데, 그래 죽으면, 야, 이 개새끼야! 미션 있다는데 말 몇 번 했는데, 지금.
점프!
이게 스나 총알이라도 많으면 되는데. 아니야, 이 판은 형들, 운영으로 가야 돼. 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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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총알. 아이, 무슨, 미션에 건덕지가 많아. 보여줄게. 꿀맨이야. 운영으로 간다. 와, 이방 빡센데? 운영으로 간다. 운영 갑니다. 배그 존버 운영처럼.
선미!
보급이 시작되었습니다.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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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uble kill! 내가 주인공이야!
방제 보지. 근데 방제 잘려가지고 못 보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건 이해해야 돼. Nice!
다섯 명 생존.
Very nice. 한 발. 세 발. 오케이.
점프! 점프! 선미! 선미!
오케이. 충분히 깰 수 있어. 할 수 있어. 키트 많아, 키트 많아. 충분히 할 수 있어. 넌 할 수 있어. 넌 할 수 있다, 승재야. Very nice! 세 발 추가! 오케이. 아홉 발. 아홉 발. 아홉 발. 남은 적은 세 명. 오케이. 세 발에 한 명씩. 오케이! 세 발에 한 명씩 할 수 있다. 충분하다, 진짜. 너야, 승배야. 너 할 수 있어. Very nice 했어. 응.
점프!
야, 수류탄 아홉 개, 오케이.
점프!
Very nice. 아파트 안 털리고! Very, very, very nice! 좋았어. 오케이. 적발견. 오케이, 오케이. 무리하지마, 무리하지마, 승배.
선미! Fire in the hole! 내가 주인공이다! 선미! 선미!
오케이, 한 발 추가. Very nice. 한 발 추가가 아니구나. 오케이. 아까 쐈던 거 한 발. 복구. 오케이. Very nice. 도망 very nice.
Fire in the hole! 내가 주인공이다! Fire in the hole! 내가 주인공이다! 내가 주인공이다!
Very nice!
선미!
Nice!
Double kill!
까꿀맨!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승배야! 할 수 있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Very nice!
보급이 시작되었습니다.
Nice! Very nice! 여섯 발!
점프! 선미!
Last 유니콘 티비! 우와! 티비는 역시 Afreeca Tv! 와! 부자!
선미! 점프! 점프!
역시 티비는 Afreeca Tv.
점!
Nice! 적발견! Hey man, yo man, yo man, yo man. 컷 들어가시고요. 컷 들어가시고요. 깔끔. 완벽했죠? 컷! 미션 성공!